지금 당신은 행복한가요? 지금 우리는 행복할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더 나은 삶이란 무엇인가요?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바라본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아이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시선으로 삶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삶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냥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시간을 말하는 거 아닐까요?
음, 제 생각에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기 전까지의 시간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음, 들어본 적은 없고 그냥 사람들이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 이런 건 알아요.
지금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학교에 갔다가 학교가 끝나면은 제가 배우고 싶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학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요. 그래서 저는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갔다가 거기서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들이랑 놀고 그 다음 태권도장에 가서 열심히 운동을 한 다음 다시 집에 돌아와서 엄마랑 동생들이랑 밥을 먹고 그리고 간식을 먹고 숙제를 하다가 자요.
그냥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다른 친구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학교도 가고 문제집도 풀고 학원도 가고 그냥 다 바쁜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행복한가요? 행복한 삶을 살고 있나요?
지금도 진짜 행복해요. 저는 엄마, 아빠, 동생이랑 다 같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그리고 학교나 학원도 어, 거의 다 다니고 있고 해서 재밌어요.
소연이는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거네요.
네, 월화수목금토일 다. <laughs>
제때제때 다른데 뭐 태권도 할 때 행복할 때도 있고 친구들이랑 놀 때 행복할 때도 있고 시험 때 뭐 달성을 다 했을 때도 행복하고 그래요.
행복해요. 왜냐하면 가족이 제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지금도 행복하지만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 쭉 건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행복을 계속 간직할 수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엄마랑 아빠랑 같이 밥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 행복하고 신나고 하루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기에 어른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힘들지 않을까요?
여유로운 사람도 있고 바쁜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별로 재밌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회사원들은 돈을 벌려고 회사를 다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돈을 갖기 위해 너무 힘들게 일하니까 조금만 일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엄마 아빠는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두 분 다 저희를 챙기시느라 힘드실 것 같고 그냥 저희를 위해 많은 것을 해주시느라 자주 지치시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는 행복하다고 하시는데 혹시 저 때문에 힘든 건 아닐까 하고 걱정돼요.
아빠는 우리 못 볼 정도로 힘들게 일을 하고요. 엄마도 우리 케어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더 나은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매일매일 감사해야 되는 삶이요. 엄마가 긍정적인 게 최고랬어요.
앞으로도 계속 건강한 음식이랑 건강한 운동하면 앞으로도 계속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것에 따라 달라지는 것. 왜냐면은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더 나아지고 더 달라진다 생각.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고 더 행복해지기 위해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그러다 지금의 삶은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기도 하죠. 어쩌면 더 나은 삶은 대단한 것이 아닐지 모릅니다. 감사함을 느끼는 순간, 건강한 한 끼를 먹으며 힘차게 운동을 할 때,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을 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껏 춤을 출 때, 그 사소한 순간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더 나은 삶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충분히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여기서 행복해지세요.